내일도 우리 집에 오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잠생이부인이에요. 오늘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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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주인공 콩비지예요. 콩비지가 얼마나 우리 몸에 좋은지 아세요? 콩이 좋은 건 아시죠? 콩은 콩비지로 드시는 게 훨씬 효능이 좋아요. 체내 흡수율이 월등히 좋아지거든요. 변비에도 좋지, 골다공증에도 좋지, 당뇨에도 좋지, 혈압도 낮춰주지, 다이어트에도 최고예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콩비지 안 먹을 수 없겠죠? 자, 오늘의 재료 소개할게요. 만가닥 버섯과 팽이버섯, 양파, 대파, 묵은지 김치, 그 다음에 육수는 간단하게 멸치하고 말린 표고버섯으로 간단하게 낼 거예요. 그리고 구수한 목살. 자, 요렇게 놓고 맛깔나게 한번 콩비지 끓여 볼게요. 자, 시작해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콩비지찌개가 완성이 됐어요. 진하죠? 여기에서 이제 간을 맞출 거예요.
자, 젖갈 한 스푼, 국간장 한 스푼. 간을 보시고서 입맛에 맞게 하시면 돼요. 고춧가루 살짝 추가하고 대파. 오, 여러분 진짜 징하니 맛있겠죠? 보약이 따로 있나요? 음식으로 섭취하는 약이 진짜 최고의 약이에요. 정말 구수하니 고소하고 아주 맛깔나게 했지요? 여러분, 맛있는 요리 하셔서 맛있는 음식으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화목하게 생활하세요. 오늘도 잠생이 부인이었어요. 아우, 맛있겠다. 뜨끈한 밥에다 그냥 척척 올려서 먹으면은 그만이겠지요.
화목하세요. 안녕.
음.
여러분, 내일도 우리 집에 오세요. 안녕.